강재인데 이게 90회 때 1교시에 났던 문제입니다. 90회면 언제 난 거냐면 작년에 2월 달에 났던 문제야. 이게 고성능 강재라는 게 있어요. 이 고성능 강재 일종인데 TMC 강재 이래가지고 TMC 강 이렇게 1교시 5에 나섰습니다. Thermo Mechanical Control 강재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걸 갖다 TMC는 Thermo Mechanical Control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근 장대교량 강재, 장대교량 그러니까 강교를 만들 때요. 우리가 일반 구조형 강재를 가지고서는 이게 문제가 되니까 강도가 아주 센 놈으로 우리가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강도 고성능 강재의 문제점이 뭐냐. 요거보다 이게 좋다는 겁니다. 용접하고 나서 잔류응력이 커. 그 다음에 용접부에 균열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접열 영향 부분의 인성 저하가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TMC 강을 개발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요. 예, 쭉 올려보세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TMC강 신제어 압연법, 즉 Thermo Mechanical Control Process에 의해서 생성되는 강재의 특징. 예. 그래서 신제어 압연공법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TMC강의 특징이 뭐냐면요. 탄소 함량이 작다. 예. 저탄소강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원래 구조형 연강, 철근 이런 게 다 저탄소. 우리가 이 탄소 함량이 크다 이 얘기는요. 가마솥 아시죠, 여러분들? 가마솥을 망치로 다 딱 때리면 엿가락 부러지듯이 취성 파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탄소강이야. 모든 건설 재료로 쓰는 강재는 저탄소강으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직이 미세하다, 인성이 크다, 강도가 크다, 용접성이 뛰어나다. 모든 구조형 강재는요, 용접이 쉬워야 돼요. 예. 가마솥은 용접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탄소의 함유량이 많으면요, 용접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취성 파괴가 안 된다. 이 얘기는 연성 파괴를 유발한다. 연성 파괴가 돼야 되겠죠. 엿가락처럼 늘어나야지. 그죠? 예, 유리창 마냥 팍팍 깨지는 걸 우리가 취성 파괴라고 하거든요. Brittle failure 이렇게 얘기하잖아. 용접 잔류응력이 작다.
우리가 보통 SM570이라고 하는 강이 있어요. 요거보다 용접 잔류응력이 크다. 예. 그러니까 SM570보다 요 SM570 TMC 강이 용접 잔류응력이 작다는 게 잘못됐네. 그 다음에 고온에서 기계적 성질이 우수하다. 고온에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TMC 강이. 예. 온도가 80도 올라가도 변형이 적다는 얘기예요. 근데 항복 강도가 크다. 우리가 철근의 항복 강도가 보통 4000, 3800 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SM570강보다 항복 강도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TMC 강의 종류에는 SM570 TMC 강이 있다. 그다음 결론. 교량의 거더 제작할 때 강교, 강성을 크게 하고 현고비를 작게 해서 비용 절감을 위해서 TMC강을 많이 쓴다. 그렇죠?